퇴근길 한 남성이 주차장 앞에서 초조하게 전화를 돌리고 있었다. 차문이 잠겼는데 키는 차 안에 두고 내린 것이다. 어쩔 수 없이 열쇠 수리공을 불렀다. 삼십 분쯤 지나 도착한 수리공은 뚝딱 몇 번의 손놀림으로 차문을 열었다.
벌써요? 이게 끝이에요?
네, 다 됐습니다. 총 오만 원입니다. 출장비 포함해서요.
남성은 어이없다는 표정으로 말했다.
그걸 일 분 만에 고치고 오만 원 받아요? 너무한 거 아니에요?
수리공은 당황했지만 차분하게 말했다.
이건 기술이고 장비값이에요. 몇 년을 일하며 배운 기술입니다.
하지만 남성은 들은 채도 않고 지갑에서 오천 원을 꺼내 툭 던졌다.
그 정도 일에 오만 원은 너무 많네요. 이거나 받아요.
그때 근처에서 운동복 차림으로 조깅하던 한 남성이 이 상황을 보고 다가왔다.
무슨 일이세요?
수리공은 난처한 얼굴로 상황을 설명했다. 조깅하던 남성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더니 자신의 지갑을 꺼내 오만 원을 건넸다.
제가 드릴게요. 이런 기술이 헛되지 않게요.
수리공은 연신 감사 인사를 하며 돌아갔다. 그리고 조깅하던 남성은 무심히 차문을 탁 하고 닫아버렸다.
아, 뭐 하세요? 키 아직 안 꺼냈는데요.
아, 미안. 근데 열기 쉽다면서요?
그리고는 유유히 떠났다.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쌤통이라 생각하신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